안녕하세요. 마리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색으로 말하는 그림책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모모와 토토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모모와 토토는 김슬기 작가님의 작품입니다. 모모는 원숭이 친구, 토토는 토끼 친구입니다. 모모와 토토는 색으로 말하는 그림책이라고 했죠. 어떤 색이 주로 쓰였는지 우리 표지를 한번 볼까요? 표지를 보시면 노란색과 주황색의 대비가 매우 눈에 띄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꼼꼼하신 독자님이라면 모모가 들고 있는 컵이 노란색이고 모모가 앉아있는 의자가 노란색이고 모모 뒤에 있는 자동차가 노란색인 데에 비해서 토토가 앉아있는 의자는 주황색, 들고 있는 컵도 주황색, 가지고 노는 자동차도 주황색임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표지만 우리가 봐도 이 모모와 토토가 색으로 말하는 그림책이구나. 모모를 상징하는 색은 노란색이고 토토를 상징하는 색은 주황색이구나 하는 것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의 내용을 저작권의 범주를 넘어서지 않는 선에서 한두 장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 면지를 잘 보시면 이쪽 면은 모두 노란색 면지로 되어 있죠. 우리 맨 뒤쪽 면은 그러면 어떤 색깔로 되어 있을까요? 살짝만 보면 아, 보이셨죠? 주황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을 상징하는 이 면지는 바로 우리 모모를 상징하는 거겠죠. 모모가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고 모모의 물건들을 그려놓으신 걸 수도 있고요. 한 장 더 넘겨볼게요. 김슬기 작가님에 대한 소개가 나와 있고요. 모모와 토토가 같이 다정하게 사진을 찍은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모모예요. 모모는 바나나 우유를 좋아하고 야구도 좋아하지요. 모모에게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하고 모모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모모를 소개하는 이 방의 색깔이 다 어떤가요? 완전히 노란색이죠. 아, 모모를 상징하는 색이 노란색이구나. 우리가 한 번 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모의 친구 누구일까요? 맞아요. 토토예요. 토토는 당근 수프를 좋아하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모모와 토토는 단짝 친구랍니다. 토토는 당근 수프를 좋아한대요. 당근, 이미 주황색임을 눈치채셨겠지요? 한 장만 더 볼게요. 모모와 토토는 오늘도 함께 놀아요. 놀다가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선물이야. 아, 고마워 모모야. 뭔가 미심쩍은 말투로 아, 고마워 모모야 라고 토토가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이 글만 봐서는 잘 이해할 수 없는 뉘앙스이지만 이 장면을 한번 보시면 우리 모모가 토토에게 어떤 선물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선물을 하고 있죠? 맞아요. 노란색 풍선을 선물하고 있죠. 그런데 우리 토토는 무슨 색을 좋아하죠? 주황색을 좋아하죠. 맞아요. 이 뒤를 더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 뒤 이야기를 읽어보시면은 결국에 우리 모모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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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토에게 사랑을 표현하지만 토토는 결국에 마음이 상합니다. 왜 마음이 상하게 됐을까요? 여러분 다 아시겠지요? 모모가 토토가 좋아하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자신의 취향을 계속 토토에게 밀어붙였기 때문이죠. 그럼 결국 결론적으로 모모와 토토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되었는지 이 화병의 꽃이 말해줍니다. 궁금하신 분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책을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모모와 토토 이야기에서 김슬기 작가님은 노란색과 주황색을 활용해서 모모와 토토의 마음 상태, 모모와 토토가 만났을 때 일어나는 사건을 모두 설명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것이 바로 색으로 그림책을 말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같이 볼 그림책은 앤서니 브라운의 행복한 미술관입니다. 이 그림책은 흑백과 컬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이 행복한 미술관엔 정말 다양한 이야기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색에 대한 얘기만 하고 넘어가기엔 너무 아쉬운데요. 그건 다음 기회로 미루고 오늘은 색에 대한 이야기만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앤서니 브라운의 첫 번째 페이지를 보면 앤서니 브라운이 아빠, 엄마, 그리고 조지 형, 나를 그리는데요. 다 흑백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족들의 모습이 미술관에 가기 싫어하는 모습을 상징합니다. 식구들은 모두 미술관에 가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억지로 미술관에 죄인들이 끌려가듯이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뒷 배경까지 모두 흑백, 흑백으로 또는 어두침침한 색깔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는 기차를 타고 큰 도시로 나가서 한참 동안 걸어갔습니다. 마침 텔레비전에서 중요한 스포츠 경기를 할 시간이었기 때문에 아, 나는 아빠랑 형이 외출하기 싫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자, 누가 봐도 외출하기 싫은 가족의 모습이죠. 그래서 으리으리한 미술관에 도착하게 됩니다.
미술관에 도착해서 나는 조금 긴장이 됐고 형도 아빠도 조용해졌습니다. 처음에만 그랬지만 대체 이게 뭐지? 아빠가 그러자 엄마가 대답했어요. 엄마와 아이 모두 사이인 것 같은데요. 그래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 아빠가 말했어요. 하면서 엄마의 색깔이 살짝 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엄마가 이 작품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색이 변하는 것이 아닐까 추측해 볼 수가 있겠죠. 뒷장도 같이 보겠습니다. 엄마는 우리를 커다란 방으로 데려갔어요. 그 방에는 옛날 그림들이 빼곡히 걸려 있었어요. 재미없어. 형이 말하자 아빠가 입 다물라고 했어요. 나도 재미없다고 생각하기는 했지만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었어요. 자, 이 작품, 이 작품에서 보시면 엄마는 이제 완벽하게 색깔이 있는 인간으로 돌아왔지요. 미술관에 푹 빠져버렸다는 것을 상징하지요. 그리고 나도 재미없다고 생각했지만 옆면의 그림을 보시면 나의 색깔이 조금씩 팔 쪽을 특히 보시겠어요? 조금씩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가 끝나갈 때쯤에는 어떻게 될까요? 온 식구가 다 색깔을 가지게 됩니다. 가장 무뚝뚝했던 아빠까지도요. 너무너무 재미있는 이야기죠. 이렇게 너무 재미있는 이야기를 멋진 그림으로 표현했다는 거에 제가 감탄하고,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색을 읽을 줄 알게 되면 이 책에서 너무나 감동을 느낍니다. 아, 이 작가님은 천재인가 봐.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색으로 말하는 그림책 두 권, 모모와 토토 그리고 행복한 미술관을 통해서 책을 읽는 연습을 아이와 함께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